이런 종유석을 저기다 왜 따... 야! 오늘의 주제는 악마성이라는 게임과 함께합니다. 1986년 패밀리 컴퓨터로 출시된 플랫폼 액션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시몬 벨몬드라고 하는 용사가 돼서 악마성에 잠입하여 나쁜 악마들의 머리통을 두들기고 수장인 드라큘라까지 혼내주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특유의 그래픽과 게임 구조, 음산한 음악이 매력적이며 악마들을 무찌르는 게임답게 난이도도 악마 같습니다. 시작하면 주인공 벨몬트는 악마성에 들어갑니다. 들어가면서 횃불이 있길래 툭툭 쳐보죠. 횃불에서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다. 단검을 주면서 보조무기가 있다는 것도 알려줍니다. 이런 개념을 알려주는 거는 굉장히 좋군요. 나쁜 놈들은 어지간하면 철퇴의 한 방인데 이놈들은 죽으면 가끔 하트를 뱉어줍니다. 저는 이 하트를 먹을 때마다 체력 회복을 하는 줄 알았습니다. 왜냐면 보통 하트는 체력을 의미하니까. 그래서 좋다고 계속 먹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하트는 보조무기 탄환이라고 합니다. 단검은 쓸 때마다 하트 한 개 소모 이런 식입니다. 하트가 체력이 아닌 건 굉장히 독특하게 느껴지네요. 가끔 성수 같은 아이템들이 등장하기도 하고 도끼가 등장하기도 하고 십자가나 시계도 등장하는 등 뭔가 종교적인 색채가 느껴집니다. 또 어디서 많이 봤는데 했더니 뱀파이어 서바이벌에서 봤던 겁니다. 이렇게 보니까 오래된 게임인데도 되게 친숙하네요. 다만 다른 점이 있다면 뱀서는 가볍게 즐길 수 있고 남녀노소 좋아하고 우리 아이 술안주로도 딱이지만 악마성은 더럽게 어려운 데다가 플레이어를 괴롭히죠. 어린아이들이 이 게임을 하다간 눈물 흘리기 딱 좋습니다. 86년도에 태어나보진 않았지만 크리스마스 이브에 악마성 게임을 선물 받아서 즐기다가 악랄한 난이도에 엉엉 울어버리고 산타 할아버지 도착 3시간 전에 착한 아이 선물 수령자 명단에서 지워지는 게 눈에 선합니다. 착한 아이들에게 절망을 주는 그야말로 악마 같은 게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왜 이렇게 어려운 걸까요? 더럽게 불편한 점프, 약해 빠진 주인공 델몬트, 악랄하게 구성된 스테이지, 이 모든 것을 한자리에 모아놨습니다. 그래서 플레이할 때 화가 치밀어 오르죠. 공중에서 조절할 수 없는 점프를 가졌기 때문에 적의 공격에 딱 한 번의 점프로 회피를 해야 합니다. 이거는 86년도 당시 이런 건 흔했으니까 이해가 갑니다. 하지만 주인공 벨몬드가 약한 건 너무 이상한데요. 벨몬트가 철퇴를 가볍게 휘두르는 주인공이죠. 분명 어느 정도 수련이 되어 있는 몸일 겁니다. 흔히 말하는 장사 체형이겠죠. 근데 델몬트는 좀 부딪혔다 하면 체력이 금방 사라집니다. 보통 게임이 체력을 10칸 사용하는데 델몬트는 무려 16칸을 사용해서 좀 더 튼튼해 보이지만 부딪히면 최소 2칸이 답니다. 이럴 거면 왜 16칸으로 해놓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체력 회복 수단도 스테이지를 샅샅이 뒤지고 여기저기 두들겨서 비밀을 발견해야 고기를 먹는데 고작 4칸밖에 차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종합하자면 그렇습니다. 시대적으로 어쩔 수 없는 경직된 점프를 가졌고 주인공은 너무 비실하고 약하죠. 근데 사실 이 정도면 옛날 게임 평균 이상 캐릭터입니다. 오히려 대략 6방 정도를 맞고 버텨주는 벨몬드는 생각해보면 대놓고 강한 캐릭터죠. 마계촌을 생각해보면 한 대 맞으면 갑옷이 날아가고 다음에는 순살치킨이 되어버립니다. 하지만 게임 내에서는 이게 체감이 안 됩니다. 왜냐고요? 악랄하게 구성된 스테이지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게임은 요즘 기준으로 봐도 악질입니다. 하나하나 뜯어보면 정말 놀라운 수준이죠. 스테이지 3까지는 그냥저냥 할만합니다. 재빠른 적도 없고 어려운 것도 없습니다. 죽고 나서도 아이템 복구가 굉장히 빠르게 가능합니다. 보스도 별 패턴 없는 박쥐에 불과하죠. 하지만 5스테이지에 진입하는 순간부터 게임이 급격하게 악랄해지기 시작합니다. 갑자기 등장하는 요상한 적, 메두사헤드라고 하는 적인데요. 위아래로 흔들거리면서 공중을 날아다니고 벨몬드를 툭 치고 지나가는 게 공격입니다. 그 외에 특별한 것은 없어 보이죠. 하지만 정말 오묘한 타이밍에 등장합니다. 어딘가로 이동해야 하는 순간 그 위치에서 피하기 애매한 타이밍에만 딱 나와요. 그리고 정말로 은근히 빨라요. 가만히 있으면 맞을 것 같고 달려서 피하기에는 벨몬드보다 조금 빠릅니다. 등장할 때마다 계속 심리전을 거는 거죠. 무시하고 지나가기에는 맵에서 집중해서 이동해야 하는 구간에 꼭 나오기 때문에 아예 무시하고 편하게 지나갈 수는 없습니다. 이쯤 되면 보스보다 스테이지가 쉽습니다. 보조무기 중에 시계라는 아이템이 있는데 이 아이템은 하트를 많이 쓰는 대신 시간을 정지합니다. 근데 보스까지 멈추더라고요. 그래서 보스전을 아주 날로 먹을 수 있습니다. 이 노양심 게임의 유일한 양심이죠. 잠시 희망의 빛을 본 직후 다시 어둠이 드리우기 시작합니다. 대머리 벼룩 같은 몬스터가 나오는데 얘는 아주 미묘한 랜덤 점프를 갈겨버리는데 상대하는 입장에서 아주 개떡 같습니다. 도망다니는 척 하면서 공격을 하고 공격을 하는 척 하면서 슬슬 도망가죠. 무시하고 지나가려면 쫓아오기까지 해서 이쯤부터 슬슬 스트레스가 쌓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등장하는 까마귀와 스켈레톤. 딱 낙사하기 좋은 위치에 등장하더니 주인공과 아슬아슬한 위치에서 싸우는 걸 유도합니다. 보통 고전 게임들의 적들은 이렇지 않습니다. 싸우는 법을 알게 되면 그냥 쉽게 상대할 수 있죠. 근데 얘들은 그런 느낌이 아닙니다. 익숙한 것 같다가도 뭔가 색다른 방식으로 저를 괴롭히죠. 아, 이제 좀 진행할 만한데? 싶으면 동시에 등장하면서 유저에게 어떻게든 엿을 먹여주려고 안달입니다. 스테이지를 열심히 진행해도 똑같습니다. 맵을 타고 오는 미친 어인들이 등장해서 저를 괴롭히고 11스테이지에서는 대머리 벼룩을 공중에서 투하까지 하죠. 이거 진짜 즐기라고 만든 게임이 맞냐? 한 마리만 나와도 어려운 대머리를 진짜 어떻게든 입에 집어넣기 위해서 난리를 칩니다. 이거는 진짜 안 해보시면 느낌이 안 옵니다. 그래도 시계를 써서 시간을 멈추면 그나마 어떻게든 지나갈 수는 있습니다. 그렇게 시계로 지나올 사람들의 예상이라도 한 건지 자신들이 만든 보스가 날먹으로 잡히는 게 싫은 건지 12스테이지 보스부터는 시계가 안 먹힙니다. 시간 정지 없이 순수 실력만으로 잡아야 하는데 문제는 이 보스는 꽤 단단한 데다가 대머리 하수인도 한 마리 등장합니다. 이 대머리는 폴짝폴짝 뛰어다니면서 불똥을 갈기는데 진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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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겹습니다. 심지어 무적이라서 죽지도 않아요. 보스전 끝까지 싸워야 하는 상대죠. 보스는 따로 공격을 가하지는 않지만 부딪히면 진짜 큰 데미지를 줍니다. 여기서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렸는지 모릅니다. 사나이는 태어나서 3번 운다고 하는데 여기서 세 번 다 썼습니다, 진짜. 아무튼 어떻게든 잡아낸 다음 도착한 13스테이지, 5스테이지만 더 가면 마지막 보스 만나고 엔딩인데 좀처럼 쉽게 보내주지 않습니다. 이제는 죽지 않는 해골도 등장합니다. 이 빨간 해골은 죽이고 나면 조금 지나서 슥 일어납니다. 느릿느릿하게 일어날 때도 있고 그냥 벌떡 일어날 때도 있어서 아주 어렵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설명드린 그 모든 몬스터들은 이 구간에 비하면 별거 아닙니다. 15스테이지 마지막 구간이 진짜 하이라이트입니다. 앞에서는 방패를 든 도끼병이 막고 있습니다. 아주 단단하고 이동속도도 빠른데다가 앞과 아래로 도끼를 던져서 플레이어를 견제하죠. 그리고 옆에서는 3초마다 메두사 헤드를 소환합니다. 이 구간 디자인한 사람은 이거 해봐야 됩니다. 진짜 온갖 욕이 아깝지 않을 정도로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울화통이라는 단어는 이때를 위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이 개떡 같은 스테이지를 지나와도 보스도 아주 그냥 진짜 다시 봐도 개화나네. 이 보스는 사슬낫을 소환하거든요. 공격해서 없앨 수 있는데 바로 다시 소환합니다. 그 사슬낫이 주기적으로 세 발씩 이동하면서 공격해오면 그걸 피하면서 보스를 때려야 하는데 그게 진짜 진짜 너무 어렵습니다. 가는 길도 어려운데 보스도 지금까지랑 차원이 달라요. 도전 기회는 그래도 무제한으로 주거든요. 근데 진짜 제일 서러운 게 뭔지 아십니까? 이게 진짜 옛날 게임이잖아요. 86년도 게임? 그래서 그런지 버그가 좀 있습니다. 맵에 뭐 독립 오브젝트? 탄환? 그런 게 많으면은 정확히 6발 이상 존재하면은 게임이 멈춥니다. 이식을 너무 잘해서 원작 버그까지 이식했어. 여기까지 오느라 3시간을 쏟아부었는데 게임이 멈춰버려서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됩니다. 아, 이게 똥게임이 아니면 뭐야? 그래서 3시간 걸려서 다시 왔습니다. 이번에는 스테이지 다 뚫고 보스전까지 왔거든요. 이 보스 드라큘라의 패턴은 이렇습니다. 순간이동 이후 탄환 3발 발사. 근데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오브젝트가 6개 이상 있으면 어떻게 된다? 게임이 멈춘다. 이게 똥게임이 아니면 뭡니까? 게임은 솔직히 똥게임이 절대 아닙니다. 어떤 타이틀을 가진 게임이던 간에 자신만의 매력을 보여줘야 좋은 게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게임은 진짜 오래된 게임인데도 매력이 넘칩니다. 진짜로 드라큘라가 등장할 것 같이 생긴 스테이지부터 맵의 디테일이나 맵을 표현하는 방식도 뛰어나고 함정이나 숨겨진 것을 발견하게 유도하는 것, 개성 넘치는 적들도 잘 만들어놨고 오묘한 적 배치로 인한 맛있게 매운 난이도, 그리고 그걸 뒷받침해주는 음산하면서도 신나는 음악, 이 모든 것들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죠. 이 시기의 게임들을 여럿 해봤지만 이 정도의 게임은 거의 없었거든요. 모두가 처음이고 어리숙하던 시기에 요즘 게임들이 가진 구성이 전부 들어가 있습니다. 컨셉부터 엔딩까지 말이에요. 마지막 보스를 만나는 이 장소의 구조를 보면 아주 예전에 진행했던 스테이지에서 목격한 그대로입니다. 옛날에는 용량도 없고 구현도 힘들었을 텐데 최대한으로 쥐어짜서 이런 걸 넣은 걸 보면 개발진의 노력에 감탄하고 박수를 치게 되죠. 보스전도 마지막 보스답게 굉장히 재밌고 맵게 만들었고 마지막 보스 2페이지의 약점 무기를 마지막 보스 바로 옆에 숨겨놓는 등 게임을 파고들수록 더 새로운 것들이 보입니다. 이 모든 게 1986년도라고는 믿기지 않습니다.
아, 인정하겠습니다. 악마성은 똥게임이 아니고 갓게임입니다. 하지만 보스전에서 튕기는 게임은 똥게임이 맞지 않을까? 여러분도 3시간 했는데 튕겨서 다시 시작하면 똥게임이라고 소리 지르실 것 같은데요. 자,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재미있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